안녕하십니까. 명동옥션 책임 피디 이준입니다. 이천십구 년 이월 넷째 주에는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사기막골로 사십오 번 길에 있는 이억 원대 아파트형공장 경매 물건에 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. 본 동영상은 면책 조건으로 제공되므로 투자 판단의 근거로 사용하실 수 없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화면 좌측 상단에 보시면 사건번호 이천십팔 타경 육공구일 번입니다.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에서 이천십구 년 삼월 십팔 일 월요일 오전 열 시에 입찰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 소재지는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사기막골로 사십오 번 길 십사, 십오 층 A동 천오백칠 호이고요. 물건 종별은 아파트형 공장입니다. 대지권은 약 십일 평, 건물 면적은 약 삼십칠 평으로 확인이 됩니다. 토지 건물 일괄 매각으로 진행이 되고 최초 감정가 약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. 일 회 유찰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최저가 약 일억 팔천만 원대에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. 원거리 지도 보시면 중원초등학교 남동측에 위치해 있고요. 주위는 공장 및 아파트형 공장, 업무시설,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되어 있는 지역입니다. 대체적으로 제반 주위 환경은 양호한 곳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좀 더 근접된 지도로 확인해 보면 본 건물까지 육 차로, 즉 사기막골로에서 서북쪽 오르막 경사로에 위치한 물건입니다. 주변 이 차로와 연계되어서 차량 접근성이 양호하고요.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백 미터 거리 내에 소재하여서 교통 상황은 양호한 것으로 보입니다. 또한 상대원 공원 내 조성된 물건으로 일반 도로와 연계하여 경부고속도로, 분당 수서간 고속화도로, 아울러 약진로를 이용한다면 서울 및 인근 위성도시로 접근성이 매우 좋은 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위성사진으로 확인해 보면 남동 하양 완경사지인 세장형 토지로 아파트형 공장 건부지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. 본 물건 북서측 및 남서측으로 노폭 약 십 미터 내외의 포장도로와 각각 접해 있습니다. 토지이용 계획원입니다. 위쪽부터 보시면 지목은 공장 용지입니다. 대분류로 지역지구 등 지정 여부를 보시면 일반 공업지역이고요. 벤처기업 육성 촉진지구로 확인이 됩니다. 호별 배치도입니다. 건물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이십 층 건물 내에 십오 층 A동 천오백칠 호입니다. 이용 상태는 아파트형 공장으로 이용 중이고요. 외벽은 복합 판넬과 일부 석재 붙임 등의 마감이 되어 있고요. 내벽은 페인팅 마감, 창호는 칼라 샤시 창호입니다. 시설 내역은 공동 급배수 및 위생시설, 화재 탐지시설, 소화전 설비, 승강기 설비 등이 되어 있습니다. 본건 내부도는 집합건물 대장 등에 의해 작성되었기 때문에 현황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본격적으로 물건의 모습과 내부를 사진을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본 물건은 성남 일반 산업단지 내 상대원 공단로에 소재한 아파트형 공장으로 주위에 공원시설, 아파트형 공장, 일반 공장, 창고 등이 혼재한 산업단지입니다. 이천십 년 십일월 사용 승인 건물로 관리 상태는 매우 좋은 편입니다. 내부에는 일반 엘리베이터 네 기가 설치돼 운영되고 있고요. 물론 화물용 엘리베이터는 별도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. 또한 천오백일 호부터 천오백십육 호까지 비읍자 모양의 복도식 구조이고요. A동, B동 두 개 동으로 구분되고 지하 삼 층에서 이십 층 건물로 일 층에서 사 층은 전체 주차장이고 지하 삼 층은 근린생활시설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 본 물건은 지상 십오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.
다음 사진 보시면 안내 게시판 및 출입문에 다음과 같이 주식회사 티비씨오로 상호가 표시되어 있습니다. 현재는 비어있는 공실 상태입니다. 참고적으로 주변 매매 시세는 분양평 기준으로 평당 삼백만 원 근접하여 거래가 가능한 것으로 파악이 되고요. 임대 시에는 분양평 기준으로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정도로 파악이 됩니다. 감정평가 현황입니다. 대지권 면적이 약 십일 평으로 확인이 됩니다. 하단 건물 보시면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 면적은 약 삼십칠 평으로 확인이 됩니다. 건물 등기부 현황입니다. 간단하게 권리 분석해 드리면 특별하게 권리 분석상 문제될 부분은 없는 것으로 확인됩니다. 마지막으로 주의사항으로는 본 물건 창고용으로 활용하셔야 되겠고요. 실제 내용은 법원 자료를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. 좀 더 자세한 사항에 대해 확인이 필요하시면 저희 명동옥션 무료 홈페이지 접속하셔서 회원가입하시면 모든 자료는 무료로 제공되니까요. 해당 물건 검색하셔서 꼼꼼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. 편리한 교통, 주위의 근린 생활시설과 공장 및 아파트형공장, 업무시설 등의 밀집지역으로 대체적으로 제반 주위 환경은 매우 좋은 편입니다. 따라서 미래를 생각해 본다면 이 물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본 물건 검색 방법은 홈페이지 상단에서 사건 번호로 검색하시면 되겠고요. 본 물건 확인해 보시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부분 외에도 다각적인 부분도 확인이 가능하시니까요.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또 감정평가 현황에서 요약 부분도 펼치셔서 상세하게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. 긴 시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. 지금까지 저는 명동옥션 책임 피디 이준이었습니다. 좋은 한 주 되시고요. 저는 추천 물건 확인되는 대로 빠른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